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사사무애법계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금강경에 씌어 있는 금강경을 지니고 실천하면 항하수 모래알 만큼의 금은 보화로 가득 찬 복덕을 받을 것이라는 그 말씀은 정말입니다. 사랑과 미움이 남아있는 한 이 금강경에 쓰여 있는 무주상보시를 실천하기는 매우 어려운데요. 이 순도 백 퍼센트의 사랑이 바로 불교 사, 화엄사상의 핵심입니다. 하지만 왜 그동안 불교는 무주상보시라든가 자비와 지혜 같은 것을 강조해 왔는가 하면 번뇌로 살아가는 일반인들에게 이 순도 백 퍼센트의 사랑이라는 것이 매우 어렵고 그 이전에 사랑과 미움으로 점철되기 때문에 이 사랑과 미움이 함께 있는 이런 집착, 애착보다는 자비, 지혜, 무주상보시 같은 것이 중요하다고 한 것입니다. 미워할 만하니까 미움이 일어난 것인데요. 그런데 이 미움이 존재하는 한 나 자신을 직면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미워하는 대상에게로 내 마음이 빼앗겨 버리거든요. 미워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또 다시 미워하고 이것의 반복이 되는데요. 이 미움을 해결하는 방식을 여러 가지로 사용해 보았을 것입니다. 용서도 해보려고 했겠죠. 그중 포용하거나 사랑을 베풀거나 용서하는 방식이 많이 쓰이는 방식인데 이런 방식으로는 굉장히 해결이 잘 안 됩니다. 왜냐하면 미워하는 대상이 나한테 한 짓은 내가 약자인 상태에서 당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은 미워하는 대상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 것이라는 것이 궁극적인 해결책입니다. 그래서 공사상은 모든 문제의 해결책인데요. 실체가 없다 하면은 이제 존재의 기반이 허물어지는 것이죠. 이 세상 모든 것은 내 마음이 만들어낸 것이다 해서 실제 그 대상이 어디에 존재하는지를 사실은 우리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내가 도대체 미워하는 그 대상이 누구인가? 내, 이것이 바로 내 마음이다 라는 생각에 이르면 미움이 사라집니다. 하지만 그 상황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미움은 사라지고 그 미움이 일어난 상황만이 남아 있습니다. 누군가가, 내가 사랑하는 그 누군가가 나를 죽음 같은 상황으로 내몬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미움은 정당하지만 또한 허망하기도 합니다. 이 상황에 저항하고 싶은 에고의 작용이 강렬하게 일어날 것인데요. 슬프고 아프고 싶은데 이 슬픔이나 아픔이라는 것은 모두 에고의 작용입니다. 그래서 알고 보면 슬플 일도 없고 알고 보면 아플 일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에고로 인한 저항을 멈춰야 됩니다. 사랑의 고통을 넘어서서 에고가 사라져야 됩니다. 에고는 허상이기 때문에 죽어도 아무런 해가 없습니다. 편안합니다. 상처를 안 받습니다. 그때 우리도 미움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나의 마음에는 지혜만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나의 사랑에는 풍족하다는 것 외에는 아무런 결핍이 없습니다. 미움조차도 포용한 사랑은 풍족하다는 것이 결핍이 된다는 것이 된 것을 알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흘렀는데요. 이제는 세상이 두렵지 않게 됩니다. 그렇게 미움을 넘어설 수 있게 되면 세상도 존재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가장 두려워하는 일은 이미 일어났습니다. 자신이 두려워하는 일은 이미 일어났기 때문에 일어나지 않은 일이 두려울 리가 없으니까 말이죠. 이미 경험해 본 것을 두려워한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 일이 다시 일어날까 봐 두려워하고 있는 것은 허망한 생각입니다. 이미 모든 일은 다 일어났습니다. 다만 그 두려움을 인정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 두려움의 정체가 모두 드러났는데요. 두려움은 모두 자기 자신의 것이기 때문에 스스로 그 정체를 알아야 합니다. 나의 두려움의 대상은 사랑과 관련된 것인데요. 사랑에 대한 집착은 모든 사람들에게 매우 깊은 까르마입니다. 그만큼 사랑이라는 것은 인간의 의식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인데요. 사람들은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을 매우 무서워해서 미워하지도 못하는데, 그런데 이 미움이라는 게 홀로그램을 향한 허망한 것입니다. 내가 미워하는 그 대상은 실제 그 대상이 아니라 내 마음이 만들어낸 대상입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입니다. 그것을 아는 순간에 미움은 정말로 완전히 사라지는데요. 미움이 사라지면 애착도 사라집니다. 이 세상에 사랑은 애착이기 때문에 진짜 사랑은 이 애착과 관계없는 어, 순도 백 퍼센트의 사랑은 화엄사상입니다. 이 지구상에는 매우 희귀한데요. 사랑이 무엇일까 하는 질문은 바로 인간은 무엇인가, 나는 무엇인가 하는 질문과 같습니다. 이런 질문을 잃어버리고 살게 되면은 우리는 영원히 인생의 의미를 알 수 없게 됩니다. 대상이 사라진 이후에 하는 사랑은 무엇인가? 과연 사랑이 존재하는가? 불교의 모든 가르침은 진짜와 가짜를 구별할 수 있는 지혜에 대한 자각이 대부분입니다. 가짜를 버리면 그때에서야 진짜가 그 정체를 드러내고 그것은 생각의 차원을 넘어선다는 것입니다. 지구상의 모든 사람은 사랑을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진짜의 사랑은 잘 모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진짜의 사랑은 대상이 사라지고 나의 에고가 사라진 이후에 남는 순수한 에너지 덩어리입니다.
애착과 미움으로 이루어진 관계를 청산하면 진짜의 관계가 시작되는데 그것이 바로 사사무애법계입니다. 부부 관계를 기준으로 이 사사무애법계적 사랑을 설명하자면 서로를 집착하거나 소유하지 않으면서도 존재적으로 서로에게 완전히 연결되고 열리어서 상대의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나의 모든 것을 상대방에게 주는 그런 완벽한 사랑을 말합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구, 구체적인 개, 어, 사라는 것은 구체적인 개체들을 말하고 무애라는 것은 서로가 전혀 방해되거나 가리지 않고 각자 자기의 존재 전부를 상대와 연결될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부부가 서로 다른 존재이면서도 서로 경계 없이 하나로 연결되는 존재라는 뜻이죠. 이게 사사무애법계의 사랑인데요. 다른 말로는 상즉상입이라고도 표현됩니다. 상즉상입이란 뜻은 나는 곧 너이고 너는 곧 나이고 나는 너 안에 완전히 들어가고, 들어가고 너는 내 안에 완전히 들어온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것이 불교에서 말하는 화엄사상의 정수이고 이것은 사랑입니다. 근데 이것이 굉장히 드물기 때문에 음, 그 아래 단계인 자비와 지혜, 무주상보시 같은 것 가르침을 많이 행하고 있는 게 불교의 현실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